South Korea.
This is Korea, вообще super hat, super hat, my friend.
<laughs> 아, 진짜 걸렸다. 큰일 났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야크패커입니다. 저 오늘은 제가 그 모스크바에서 대표적인 두 장소를 방문해 볼 예정인데요. 한 곳은 모스크바에서 가장 크고 가장 호화스럽다고 할 수 있는 굼 백화점과 또 다른 곳은 모스크바에서 가장 최대 그리고 오래된 이즈마일스키 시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먼저 첫 번째 장소를 방문하기 위해서 여기 붉은 광장에 나와 있는데, 네, 저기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 네, 네, 이 건물이 바로 굼 백화점입니다. 그래서 이 굼 백화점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건물만 봤을 때는 이게 약간 좀 뭐랄까 약간 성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원래 성이었던 거를 개, 나중에 개조를 해서 백화점으로 사용하나 했는데 처음부터 백화점 목적으로 건설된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울란바타르에 있는 그 이흐드 국영백화점? 네, 국영백화점처럼 처음에는 국가 소유의 백화점으로서 굼이라는 그 뜻 자체가 뭔가 부족함이 없다, 풍성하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해요. 네, 굼. 그냥 들어가면 되나 보네. 앞에 경비 아저씨가 있길래. 그래서 일단은 이 백화점 안에 들어왔는데, 예, 저런 유리천장? 예, 이런 것들이 약간, 약간 롯데월드인 것 같아요. 롯데월드. 예, 롯데월드, 실내 롯데월드 그 실내 그 안, 안에 공간 있잖아요. 약간 백화점? 느낌보다는 우리나라에 있는 무슨 아울렛? 그런 아울렛 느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러 상점가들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 네, 이런 것들, 이렇게 구름다리 같은 이런 것들로 양쪽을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한번 가봐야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일 층에는 아까 보니까 뭐 까르띠에나 이런 명품 같은 것들도 있고 막 그런 것 같고, 여기 이 층에는 약간 뭐 현지 브랜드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백화점이 되게 약간 고풍스럽다? 유럽 같다? 그래서 안에를 이렇게 약간 시-, 실외에 있는 상점가, 네, 상점가 거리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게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아울렛, 그래서 약간 좀 독특한 백화점이다. 그래서 일단 삼 층부터 한번 올라갔다가, 네, 이 층, 일 층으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어, 네, 여기도 뭐 가방, 여행용 가방 뭐 이런 거? 주얼리. 아, 예, 또 우리나라 삼성이 저렇게 이렇게 크게 매장을 자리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네, 여기까지 쫙. 네, 다른 매장 한 세 개 분량? 세네 개 분량의 매장을 삼성이 혼자 지금 다 쓰고 있네요. 멋지다. 온 김에 화장실이나 갔다 와야겠다. 여기 화장실도 한번. 화장실이, 아, 화장실이 유료네. 화장실이 오십 루블 유료야. 어떻게 백화점 화장실이 유료일 수가 있지? 아씨, <laughs> 화장실 못 갑니다. 유료라서. 네, 아무튼간 그래서 지금 이제 구움 백화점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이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은 아, 일 층으로 바로 내려갈게요. 일 층. 아까 이 층은 대부분 뭐 의류, 의류 판매하는 이런 매장이어가지고 아마 일 층으로 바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오니까 역시나 네, 식품관이 있습니다. 또 백화점 하면 식품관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식품관에서는 뭘 파는지 한번 네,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식품관에 막 우리나라 식품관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식, 이런 식자재 이런 것도 팔고, 뭐 이런 소스류 막 이런 것도 팔고, 이런 뭐 통조림류 뭔지 모르겠지만 게맛살인가 보다. Crab, crab. 아, crab이네. 성게살. 아, 그러네. 성게살이네. 유명한 건가 보다. 이거 게맛살을 이렇게 통으로 해가지고 통조림으로 이렇게 팔아요. 그런데 와, 만 이천 루블이나 하네. 뭔지 모르겠는데 뭐 만 이천 루블이나 해. 그리고 이렇게 막 훈제 생선들? 근데 러시아도 바다가 있는데 왜 이렇게 훈제를 많이 먹지? 너무 땅이 커서 이동하기가 힘든가? 그래서 러시아 식품관 구경을 하고 있는데 진짜 약간 위에 상점가보다는 여기 오니까 그 왠지 모를 그 사회주의 시절에 그런 식품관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런 식품 전시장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해서 굼이라고 이렇게 써있고 다 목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밑에, 밑에 보세요. 낡은 것도 보세요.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거 쇼케이스도 어, 여기 되게 볼만하네. 여기가 그냥 백화점뿐을 넘어서 관광 코스로도 되게 올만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그 사회주의 시절의 그런 느낌을 물씬 풍기게 해줍니다. 와, 딱 여기 오면은 뭔가 영화 속에 들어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왠지 그 시절에 지금 빠져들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예, 아무튼간 그래서 이렇게 궁 백화점, 예, 지하라고 해야 되나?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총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모든 층들을 예, 다 구경을 해봤고 마지막 일 층 식품관까지 이렇게 구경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그 모스크바 최대? 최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즈마일스키 재래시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일단은 밖으로 일 번 출구로 나와서 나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 네, 지도를 또 봐야겠네. 왠지 저게 시장 느낌이긴 한데, 네, 저쪽에 지금 건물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막 무슨 상가도 있고 도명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시장 느낌이 확 나는데? 일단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면은 여기 안내도가 있는데 내가 어딨어? 내가 여기 있고, 네, 지금 이제 이즈마일스키 거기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와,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오. 오. 네, 여기가 되게 뭐 다양한 물건들 많이 팔고 그런데 진짜 찐은 주말이래요. 주말. 주말에 뭐 다양한 오일장 쓰듯이, 예, 주말에 사람들이 엄청 많고 뭐 여러 가지 장도 많이 쓰고 그래가지고 주말이 찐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오늘도 그래도 있을 거는 다 있는 것 같은데 주로 이제 기념품 위주의 그런 뭐 의류, 모자, 뭐 털모자, 막 여우털 목도 막 이런 거, 이런 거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막 농산물이나 뭐 과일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네. 아, 과일도 조금씩 팔기는 파네. 네, 그래서 어, 이거 모피코트 완전 찐이겠다 이거. 어, 이런 소련 모자. <laughs> 소련 모자. 소련 모자 조금 땡기는데. 네. 아무튼간 그래서 대충 살짝 구경해보고 있는데 주로 이제 모피 제품들 그런 거랑 이제 주로 상설은 관광객들을 위한 그런 기념품들인 것 같아요. 기념품들을 상설로 많이 팔고 있고, 막 진짜로 이제 장 같은 장이 쓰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말인 것 같습니다. 주말. 아, 그건 좀 아쉽네. 먹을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사 먹으려고 했는데. 그리고 여기가 또 무슨 샤실릭거리? 뭐 아무튼 그런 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 으, 딱 만지면은, 어?
What you from?
Sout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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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Ah, what your name?
응. 네, 초이.
Hats, yes, Korea, вообще super hat, super hats, my friend.
<laughs> 아, 진짜 걸렸다. 큰일 났다. <laughs> 아, 삼성, 삼성, 코리아, 삼성 코리아.
What you Samsung? You Samsung? Oh, Korea, Samsung. Yes, women, men, girls, girls, present, souvenir.
와, woman, man.
Today, called no good business, business, very big discount, seventy percent sale discount.
아, 아, seventy percent discount.
Discount, you.
Wow. How much?
Mm.
This, how much this?
What do you interesting? This uh, Russian general hats.
아, general. 아, 어, 어, 아, 음,
General hat. Admiral, Admiral, More, more, Admiral. Market price uh, fourteen thousand. Okay, my friend, four thousand.
four thousand.
Yes.
아, four thousand. 어우,
Interesting?
어, four thousand.
Yes.
How about three thousand? No? Three.
You interesting? One hat, two hat, three hats.
One head, one head.
Russian Admiral hat. Okay.
Three thousand?
Okay.
This is how much this? How much this?
This is Russian uh, uh, летчик hat, летчик.
어.
Летчик hat.
아.
This is uh, same, uh, same no. This is uh, uh, летчик hat, the cosmonaut, cosmonaut hat.
어. 어.
Cosmonaut hat.
뭐 우주비행사 모자를 하신 것 같은데?
This is uh, uh, sixteen, seventeen thousand. Okay.
아.
five thousand.
five thousand.
No seventy, уже super discount.
어. 아, 오케이.
Ah, yes, this is my friend.
음, 응? 아, Russian.
Russian, Ru Russian soldat hat, soldat.
아.
Oh, yes, soldat.
아, soldier, soldier.
Ah, yes. This is, uh, that's uh, market price four thousand.
아.
Okay, one thousand.
one thousand.
Yeah, this interesting, this interesting.
아, interesting this.
This is.
아. <laughs>
Wa alaikum assalam. Вообще супер генерал, адмирал.
아, general. 아, 오케이, mirror.
Ah, you, you, you mirror.
아.
One minute. One combination, two combination, и three combination.
아, 음, 안 잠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Вообще fantastic hats, fantastic.
안 쓸 것 같긴 한데.
Choi, my name is Alex.
어, 알렉스.
You might know Alex, Alex.
아, 알렉스.
You might, might know okay, this shop Moscow market, Arbat price, this hat minimum finish price, minimum finish price, twelve thousand.
어? 아, twelve thousand.
Yes. Are you my you present price you?
Wow.
Просто my today money problem, business no quality.
어.
You might
How, how about two thousand five? two thousand five.
bankrupt, my friend, bankrupt.
<laughs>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guru. Yes.
아,
Packet?
아, 비싸 보이는데. three thousand.
No, no. One minute.
어, 어, 나 달라고 안 했는데. 어. 아, it's real, real.
Akpo, Akpo. Akpo. Oh, real, eh?
아,
Look.
응.
Fantastic.
어. Wow, it's real.
No problems.
Okay, three thousand.
Yes.
<laughs> 네. One, two, and three. Okay? 아, no, no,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No issue one hat.
<laughs> Sorry. Спасибо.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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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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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a, thank you very much.
네. 아, thank you.
Thank you.
спасибо. Thank you.
You interesting? I come back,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спасибо. <laughs> 네. 털모자. 예, 뭔가 러시아 느낌 나는 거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예, 한번 사봤습니다. 아, 마트료시카도 하나 사, 사고 싶긴 한데. 마트료시카? 마트료시카는 얼마지? 아, 오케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야 돼. 너무 첫 집에서 바로 사면 안 된다고. 네, 첫 집에서 너무 바로 사가지고 지금 살짝 위험했어. 아, 조금 더 비교해보고 샀어야 되는데. 아, 씨, 너무 바로. <laughs> 아무튼간. 네, 그래가지고, 예. 아, 시장이 조금 아쉬운 게 이런 기념품 파는 데는 많은데, 네, 먹을거리가 냄새가 어디서 나는데, 방금? 어디서 냄새 나지 않나? 뭐 굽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뭐 식당이 있나? 어, 여기 샤실릭 있구나. 아씨, 뭐, 뭐 어떻게 먹지 저거? 샤실릭 하나 먹어봐. <coughs> 샤실릭, <coughs> 샤실릭 하나 먹어볼까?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무서워서 못 건드리. 와, 무슨, 아, 카메라 있다, 여기. 오, 카메라.
Механика. Кинокамера.
오, 어? 아. <laughs> 와, 이런 건 얼마나 해주나?
Ф три, Ф.
이백 루블, 삼백 루블. 아, 여긴 정찰제네, 정찰제. 네, 딱 가격 표시가 되어 있어. 삼백오십 루블, 오백 루블, 오백 루블? 오백 루블이면 살만하지 않나? 오백 루블. 이거는? <laughs> 오백 루블이면 얼마야? 야, 오백 루블이면 팔천 원밖에 안 해. 오백 루블? 오백 루블이면 살만한데? No, Korea. <laughs> How much? How much? two hundred 루블. 오케이. 아, 이백, 이백 루블? 이백 루블이면 뭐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It's two hundred. This two. 오케이. <laughs> 또 이백 루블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닌가? 기념품 팔고 이런 털모자 이런 거 모피 제품들 팔고, 예. 그래서 이게 오시려면은 제가 저도 찾아보긴 했는데, 예, 토요일 날 오셔야 된대요. 토요일 날 오시면은, 예, 토요일 날 오일장처럼 장이 크게 서가지고, 예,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Да, пожалуйста,
아, 배지 같은 것도 파네.
Soviet Union.
어, Soviet Union. <laughs> 아니야, 정신 차려. 와, 씨, 죽이는데? 이거는 뭐지? 그거 보세요, 시계.
Work.
인,
Yeah, mechanical, yeah.
아, 태엽 시계인가 보다. 안 갔네? 아, 태엽 시계구나. 네, 아, 시계가 굉장히 앤틱해 보여가지고, 네, 좀, 네, 욕심이 났는데, 네, 아닌 것 같아요. 삼, 사만 팔천 원 주고, 예, 가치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네, 너무 세. 사만 팔천 루, 사천팔백 루블.
My frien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 비싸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그 이즈마일스키 <laughs> 아무튼 시장 한번 구경 제대로 한번 해봤고, 예, 뭐 이런 것도 나름 기념될 만한 거 이런 것도 샀고, 예, 자칫 잠깐, 예, <laughs> 예, 과소비에, 과소비? 가치 소비인가? 아무튼간 빠질 뻔했지만은, 예, 정신 차렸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예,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баяртай. 하, 아쉽네.